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송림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.
돈 뿌려진다. 세금이 뿌려진다. 돈주고 표사는 부패 선거 돼간다. 4월 보선을 앞두고 금권 선거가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. 대통령부터 나섰습니다.
문재인대통령은 코로나에서 벗어날 상황이 되면 국민위로 지원금, 국민사기진작용 지원금 지급을 검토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
작년 총선 때 선거 직전 코로나 지원금을 주겠다고 약속해 큰 재미를 봤기 때문에 이번에도 같은 수법을 쓰고 있습니다. 대상을 어떻게 할지, 얼마를 줄지 아직 결정이 안 돼 있고 4차 계획을 짜고 있는데 대통령부터 나서서 5차 지원금 얘기를 꺼낸 것입니다. 문대통령은 또 1분기에 일자리 90만 개를 만들겠다며 국민 현혹에 나섰습니다.
1분기까지 90만 개 이상의 직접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계획을 반드시 이행하겠습니다.
그러나 이 일자리는 선거를 앞두고 국민 세금을 쏟아붓는 가짜 일자리로 선거용 알바에 다름아닙니다. 이와 함께 홍남기 부총리도 소상공인에 대한 기준도 현재 매출 4억 원에서 10억 원으로 올리겠다며 매수작전에 동참했습니다.
확정적으로 말씀 못 드리지만 그냥 10억까지 그냥 하려고.
문정권이 이처럼 선거를 앞두고 돈을 뿌리겠다는 것은 노골적으로 표를 사겠다는 것으로 그 옛날에 있었던 고무신 선거나 다름없습니다. 민주당 시장들의 성추행 때문에 선거가 생겼는데 민주당이 책임을 지기는커녕 노골적으로 선거 매수에 나서고 있어 나라가 더욱더 망가지고 있습니다.
얼숭덜숭 거리는 한뜨 한 발이 넘고 동이 같은 남다리 전동가.
감사합니다.